에스겔.
10장. 내가 보니 보라, 크룹들 머리 위에 있는 공간에는 사파이어 보석 같은 보좌 모양의 모습이 보였다. 그가 모시옷을 입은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크룹 아래에서 돌아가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크룹들 사이에서 숯불을 네 두 손 가득히 쥐고 그 성에 뿌려라. 그가 내 눈앞에서 들어갔다. 크룹들은 그 사람이 들어갈 때 그 집 오른쪽에 서 있었고 구름이 그 안뜰을 가득 채웠다. 여호와의 영광이 크룹에서 떠올라 그 집 문지방에 계셨다. 그 집은 구름으로 채워졌고 그 뜰은 여호와의 영광의 광채로 가득 찼다. 크룹들의 날개들의 소리가 전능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리처럼 바깥 뜰까지 들렸다. 그가 모시옷을 입은 사람에게 명령하셨다. 바퀴 사이와 크룹들 사이에서 불을 취하여라. 그가 가서 바퀴 옆에 섰다. 한 크룹이 크룹들 사이에서 그의 손을 크룹들 사이에 있는 불로 내밀어 그것들을 올려 모시옷을 입은 그 사람의 두 손에 주니 그가 그것을 취하고 나갔다. 크룹들의 날개 아래에서 사람의 손 모양이 나타났다. 내가 보니 보라, 크룹들 옆에 바퀴 4개가 있었는데 한 크룹 옆에 한 바퀴가 있었고 한 크룹 옆에 한 바퀴가 있었으며 그 바퀴들의 모양이 광이 나는 녹주석 같았다. 바퀴 속에 바퀴가 있는 것 같았고 그 모양은 넷이 똑같은 모양이었다. 그들이 갈 때 그들의 사면으로 갔으며 그들이 갈 때 몸을 돌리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 머리가 향하는 곳으로 그들이 가며 그들이 갈 때 몸을 돌리지 않기 때문이었다. 그들의 온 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들, 곧 그들의 네 바퀴 둘레에 눈이 가득 차 있었다. 그 바퀴들은 내가 들으니 도는 바퀴라고 불렸다. 하나에 네 얼굴이 있었는데 첫째 얼굴은 크룹이었고 둘째 얼굴은 사람이었고 셋째 얼굴은 사자였고 넷째 얼굴은 독수리였다. 크룹들이 떠올랐는데 내가 크바르 강가에서 본 그 생물이었다. 크룹들이 갈 때 그 바퀴들이 그들 옆에서 갔으며 그 땅에서 떠오르기 위하여 크룹들이 그들의 날개들을 들 때 그 바퀴들도 그들 옆에 있어 몸을 돌리지 않았다. 그들이 설 때 그들이 섰으며 그들이 올라갈 때 그들도 함께 떠올랐다. 왜냐하면 그 생물의 영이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이었다. 여호와의 영광이 집 문지방에서 위로 나오셔서 크룹들 위에 서셨다. 내 눈앞에서 크룹들이 그들의 날개들을 들고 그 땅에서 떠올랐다.
그들이 나갈 때 바퀴들이 그들과 함께 있었다. 그가 여호와의 집 동쪽 문 입구에 서 계셨으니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위에 계셨다. 그것은 내가 크바르강에서 본 이스라엘 하나님 아래에 있었던 그 생물이었다. 나는 그것들이 크룹들이라는 것을 알았다. 하나의 네 얼굴이 있었고 하나의 네 날개가 있었으며 사람의 손 모양이 그들의 날개들 아래에 있었다. 그들의 얼굴 모양은 내가 크바르 강가에서 보았던 그 얼굴들이었고 그들의 모습도 그 모습이었다. 각각 자기 얼굴이 향한 쪽으로 바로 갔다. 11장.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동쪽으로 향한 여호와의 집 동쪽 문으로 데려오니 보라, 그 문 입구에 25명이 있었고 그들 가운데서 백성의 고관들인 앗주르의 아들 야아자냐와 브나야의 아들 플랄야후를 내가 보았다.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 인자야, 이들은 이 성에서 죄악을 생각하고 악한 계획을 계획하며 지금 집들을 지을 때가 아니다. 성은 솥이고 우리는 고기다 라고 말하는 자들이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예언하여라. 인자야, 예언하여라. 여호와의 영이 내 위에 떨어져 내게 말씀하셨다. 말하여라. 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그렇게 너희가 말하니 이스라엘 집아, 너희 영에 떠오른 것을 내가 안다. 너희가 이 성에서 칼로 많이 죽여 그 거리들을 칼에 죽은 자로 채웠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그 성 가운데 둔 너희 죽은 자들이 바로 고기이고 그 성이 솥이다. 그러나 너희를 그 성 가운데서 내가 나오게 할 것이다. 칼을 너희가 두려워하니 칼을 내가 너희에게 가져다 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 내가 그 성 가운데서 너희를 끌어내어 이방인들의 손에 줄 것이다. 그리하여 내가 심판들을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그 칼에 너희가 쓰러지리니 이스라엘 경계에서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그 성은 너희 솥이 되지 않고 너희는 그 성 가운데서 고기가 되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 경계에서 내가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내 규례들대로 너희가 걸어가지 않고 내 법규들을 너희가 행하지 않고 너희 주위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법규들대로 너희가 행했다. 내가 예언할 때 브나야의 아들 플랄야후가 죽었다. 내가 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말하였다. 오 주 여호와시여, 당신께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끝내시렵니까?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있었다. 인자야, 네 형제들, 곧 네 형제들과 너를 위하여 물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집 모두에게 예루살렘의 주민들이 말한다. 여호와에게서 멀리 가거라. 이 땅은 우리의 소유로 주어진 것이다. 그러므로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들을 이방 나라들 가운데로 멀리 보내어 그 땅들 가운데로 흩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이 간 그 땅들 가운데서 잠시 그들에게 성소가 되었다. 그러므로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를 그 민족들로부터 모으고 흩어진 그 땅들에서 모아들여 이스라엘 땅을 줄 것이다. 그들이 거기로 들어와서 그곳의 모든 혐오스러운 것과 가증한 것을 치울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들 가운데 새 영을 주리니 내가 그들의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그들에게 살 같은 마음을 줄 것이다. 이는 그들이 내 규례들에 따라 걸어가고 내 법규들을 지키며 그것들을 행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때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혐오스러운 것들과 가증한 것들을 따라가는 마음을 가진 자는 그들의 길대로 내가 그들의 머리에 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 그때 크룹들이 그들의 날개들을 들어 올리는데 바퀴들은 그들 옆에 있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위에 계셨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 가운데로부터 올라가셔서 그 성의 동쪽에 있는 산 위에 서셨다. 영이 나를 들어 올려 카스딤으로 그 포로들에게 하나님의 영의 모습 안에서 데려왔다. 내가 본 그 모습이 내게서 올라갔다. 나는 여호와께서 내게 보여주신 여호와의 모든 일을 그 포로들에게 말하였다. 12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있었다. 이르시기를 인자야, 거역하는 집 가운데 너는 살고 있다. 그들은 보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듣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니 이는 그들이 거역하는 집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 인자야, 너는 포로의 짐을 싸서 낮에 그들 눈앞에서 포로로 잡혀가거라. 너는 네 장소로부터 다른 장소로 그들 눈앞에서 떠나라. 아마 그들 자신이 거역하는 집인 것을 그들이 볼 것이다. 너는 네 짐을 포로의 짐처럼 낮에 그들 눈앞에서 끄집어내고 저녁에 그들 눈앞에서 포로로 끌려나가는 자들처럼 나가거라. 그들 눈앞에서 너는 벽을 뚫고 그곳으로 끄집어내어라. 그들 눈앞에서 어깨 위에 너는 메어라. 어두울 때 너는 나가서 네 얼굴을 가리고 땅을 보지 마라. 이는 내가 이스라엘 집의 징조로 너를 삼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명령받은 대로 그렇게 행하였다. 내 짐을 낮에 포로의 짐처럼 끄집어내고 저녁에 내 손으로 벽을 뚫어 어두울 내 어깨 위에 메고 그들 눈 앞에서 나갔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침에 내게 있었다. 인자야, 이스라엘 집, 곧 거역하는 집이 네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 라고 너에게 말하지 않더냐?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들에게 말하여라. 이 선언은 예루살렘에 있는 통치자와 이스라엘 온 집에 대한 것이니 말하여라. 너는 너희 징조니 내가 행한 것처럼 똑같이 그들에게 행해져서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 유배될 것이다. 그들 가운데 있는 통치자는 어깨 위에 짐을 메고 어두울 때 끄집어내려고 벽을 뚫어 나갈 것이다. 그는 땅을 눈으로 보지 않으려고 그의 얼굴을 가릴 것이다. 그러자 내가 내 그물을 그 위에 펼치리니 그는 내 올가미에 잡힐 것이다. 내가 카스딤 땅 바벨로 그를 데리고 나가 그 땅을 그는 보지 못하고 거기서 죽을 것이다. 그의 주위에 있는 모든 자, 곧 그를 도울 자와 그의 모든 군대를 내가 사방으로 흩을 것이다. 그리고 칼을 내가 그들 뒤에서 뺄 것이다. 그때 곧 내가 그들을 이방 나라들 가운데 쫓아내어 그 땅들에 흩을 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살아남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간 이방 나라들 안에서 자신들의 모든 가증함을 고백하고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기 위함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있었다. 인자야, 떨면서 네 빵을 먹고 걱정과 염려 가운데서 네 물을 마셔라. 그리고 이 땅의 백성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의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들이 빵을 염려 가운데서 먹고 물을 두려움 가운데서 마실 것이다. 그래서 이 땅이 모든 주민의 폭력으로 가득 차서 황폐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거주하는 성들이 황무하게 되고 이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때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있었다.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그날들이 길고 모든 계시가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너희의 이 비유가 무엇이냐? 그러므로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 비유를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에서 다시는 그것을 비유로 말하지 못할 것이다. 반드시 그들에게 말하여라. 그날들과 모든 계시의 말씀이 가까웠으니 참으로 다시는 모든 허위 계시와 매끄러운 점괘가 이스라엘 집 가운데 없을 것이다. 참으로 나는 여호와다. 내가 말하니 내가 말하는 것을 더 지체되지 않고 행해질 것이다. 거역하는 집아, 너희 날들에 내가 말하고 내가 그것을 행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있었다. 인자야, 이제 이스라엘 집이 말하기를 그가 보는 계시는 많은 날 후에 있으리니 먼 훗날에 관하여 그가 예언한다 라고 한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더 지체하지 않고 내가 말하는 내 모든 말들이 행해질 것이다 라고 말하여라. 주 여호와의 말씀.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